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 오늘은 젤리 괴물 갖고 놀아볼 거예요.
와!
자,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액체
젤리 괴물.
젤리 괴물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면 절대로 먹지 말음.
라고 써있어요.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바로 아이 살짝 옆으로 옆으로.
자, 어쨌든 이 사이다 액괴 하얀색이랑 파란색 액괴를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액괴. 투명색입니다.
자,
와!
짝짝짝짝짝짝. 자, 그러면 일단 치워보고 개문 박동하겠습니다. 하나, 아, 둘, 셋! 말하지 마. 자, 이렇게 해서 꺼내봤습니다. 와!
와!
다다다다다다. 푹신푹신. 와우, 정말 푹신푹신해요.
파랑색부터 구경해볼까요?
그럼 일단 하얀색은 잠깐 빠이빠이.
치워. 슈! 광.
아! 자, 이 파란색 액괴는 쭉쭉 바쁘면 안 되지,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개는 다 안 됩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돼.
자, 주주주주주주.
안 돼.
자,
모아나 발, 모나, 모아나에 나오는 바다 같아요.
자, 역시 바쁘면 안 되네요. 그래도 아, 아니구나.
슈야.
자, 그래도 바쁘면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늘리는 건
요 신비 망원경으로 한번 사, 확인해 볼까요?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주주주주주주주.
느리게도 간다.
정말 느리게 갑니다. 그래도 한번 늘리는 건 잘 안 되지만 그래도 이건 될걸요. 자,
뭐.
이게 뭘까요? 이 여기 이 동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하는 제목 이름을 적어주신 분한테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펑! 펑! 펑!
아, 주스고, 저거, 저거.
드리겠습니다. 붕붕붕붕. 와, 선물 탁, 탁. 와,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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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선물. 선물은 무엇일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면은 그렇게 해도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야.
선물 받고 싶은 사람 모두 모여라!
네. 네.
예!
예.
빠빠빠빠빠빠.
야.
자, 파란색 젤리는 차갑고 바닷물처럼 차갑습니다. 통에 오랫동안 있는데도 그래도 엄청 차가워요.
아, 그리고 요거 왠지 요거 뭐, 핑, 모아나 핑크 바다에 빠졌다. 그게 기억이 나요.
혹시 보신 분들은 그, 그, 거기에서 하는 사람이 그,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나나나나나나나.
자, 좋아요 엄지로 푸른 바다, 아, 그거 아니 핑크색, 핑크 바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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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와. 구독 꼭, 꼭, 꼭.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거기에서 우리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찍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도 있었지만은
이젠 하얀색도 외로워하는 것 같은데 하얀색도 소개하죠.
아, 잠깐 기다려요. 한스카! 자, 일단 하란색, 하얀색을 던져버렸고요.
하지 마세요.
자, 주먹으로 콩콩콩콩.
엄마.
자, 젤리괴물을 이렇게 해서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야. 샤쉬.
자, 딴딴. 어, 이시죠.
아야.
자, 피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나라 피자. 호이!
푸른 피자, 피자다, 피자다. 푸른 피자.
파란색 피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피자를 이제 먹어봐야겠죠? 근데 뭘로 먹을까요?
일단 감상. 따다다다. 어, 거꾸로.
자, 감상하기, 시-, 아, 잠깐만. 감상 좀 하겠습니다.
짜짜짜짜짜. 파란색이 보여야 되는데 저기 보입니다. 우와, 예쁘군요. 살색. 우와, 감상. 우와. 이제부터 감상은 요걸로.
붕붕. 자, 이제 감상 끝났고요. 너무 빨리 끝났죠?
아쉬운 분들은 멈춤.
아, 왜? 아, 왜 또?
멈춰서 보십시오.
아, 왜 또? 아, 왜 또? 아, 왜 멈춰서 봐? 아, 왜? 아, 왜 또? 정말 나는 더 놀고 싶은데. 음, 저, 그럼 더 놀자. 조금만 더. 짜자자잔.
딱 일 분.
일 분 남았어. 이 짜증나. 빨리빨리. 그럼 이제 하얀색으로 잘가. 자, 이제 하얀색 가져왔습니다.
가져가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혹시 반짝이는 거 보이시나요?
하얀색은 반짝이가 있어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서 반짝이 보이시는 분은, 자, 혹시 보이시나요?
하얀색도 마지막에 감상 들어갈까요?
아이, 감상 안 해도돼요. 감상 몇 번째예요. 자, 이제 한번 푸딩 푸딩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방에.
짱구 엉덩이가 어떻게 생겼죠? 동, 동그랗게 생겼죠? 자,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뽕뽕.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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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 아이, 아파요. 자, 짱구 엉덩이.
야, 야, 매다 사랑해, 매.
사랑해, 매. 짱구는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짱구는 못 말.
짱구는 짱구는 못 말려. 다다다다다다. 자, 한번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이번엔 피자, 피자, 피자요.
피자.
피자요.
진진진진진진진.
하트!
와우! 하트?
하트.
하트 모양이 됐네요. 하트, 하트, 찢어지는 하트, 찢어지는 하트, 구멍난 하트, 구멍난 하트, 구멍난 하트, 구멍난 하트.
크게 구멍난 하트. 사랑이 깨졌다. 띠리띠리.
이 액체 괴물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안 돼, 안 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렇게 보면 안 돼, 안 돼.
다 써있어요. 언니가 보여주지 마. 개성. 자, 이제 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
날려버렸네. 안 돼. 어, 묻은다. 둘이 같이 뽀뽀한다. 안 돼.
뽀뽀하네요. 자, 이게 짱구 엉덩이입니다.
안 돼, 안 돼.
이 하얀색과 파란색에 아!
하지 마세요.
야! 자, 이렇게 짱구 엉덩이 만들었는데, 오우, 있는지? 말라고. 자,
잠시 누가 출장 갔다 왔어.
잠깐 누가 저 아들이 출장 갔다 왔는데 말을 안 들어서 탈이에요. 지금 저거도 보고 있지만
또 출장 보내고 싶어요.
아예 그냥 어디로 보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동그랗게 만들겠습니다.
아, 누가 이렇게 했습니다.
남자애들은 말을 안 들어요. 요즘 남자, 남자애들은 탈이 없어요.
남자 동생은 진짜 키우면 안 돼요.
남자 동생, 아, 또 진짜 왜 자르려고 합니다. 지금 가위를. 이거
사랑의 매는 압수.
이 이게 얼마짜리냐면은 삼천 원 넘습니다. 이 한 제품이 얼마라고? 오천 원이나 돼요. 그래서 총 만 원을 썼는데 진짜 아들 말을 안 들어서 잘해요. 진짜.
야, 김지성. 야, 야, 있어. 하지 마. 야.
이 사랑의 매를 손바닥으로 때릴 것입니다. 짱구, 짱구, 짱구.
야, 여기 보면, 왜냐면 요 색깔은 여기에 있는 거는 색깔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자, 한번 짱구 엉덩이에다 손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일단 하얀색을 치우고.
또 누가 누 할머니한테 이르군요.
아, 저기요! 시끄러워요! 자, 이렇게 하고 쪽쪽쪽쪽. 자, 쪽쪽쪽쪽. 자, 손바닥에 타고
몰드.
짠짠짠짠짠짠. 아!
아, 푸른 바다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나도 뭘.
망했어. 그래도 이렇게 여긴 남았습니다.
와, 진짜.
와우!
뭘.
자, 이제 파란 색깔 말고 치워, 치워, 치워!
넌 많이 갖고 놀았어. 빨리 가. 나 조금만, 조금만 남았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 거의 거의 있으면 이 화를 시작할 건데요. 자, 일단은 자, 하얀 색깔 이렇게 손바닥을 세 내는 거는 이 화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화로 돌아주세요. 이 화로 빨리 와주세요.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아, 안 돼!
다다다다다다다.